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지난번에는 우리나라의 화폐 인물 퇴계 이황과 화폐의 가치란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화폐의 인물 이야기 박정희 대통령과 기념주화의 가치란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한국 현대사에서 처음으로 시작한 근대화, 산업화, 경제발전의 주역은 당연히 박정희 대통령이었고, 박정희 대통령은 그런 유능한 모습과 기회주의자, 친일파, 공산주의자, 쿠데타, 독재자라는 그림자가 강한 인물이고, 한국판 나폴레옹으로서 외국에서도 일단 그를 동경하거나 보통 사람으로 보지는 않았으며, 특히나 한국사 대통령 중 가장 폭력적 성향이 강하고 엄침, 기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도 공포와 두려움을 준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런 그의 반발에 수많은 사람들이 민주화 운동을 시작하고, 결국 박정희는 총으로 흥한 뒤 총으로 죽은 인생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만들어낸 기초적 경제 토대에서 오늘날 한국인들은 존재하고 있고, 또한 오늘날 기성세대가 된 민주화 세대들 또한 박정희 시대의 유신헌법을 공부하고 자라났고, 어린 시절 학교에서 교련, 군사 과목을 들으며 강한 통제, 군사적 분위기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제이 군 부사령관으로서 재임 중에 오일육 군사정변을 주도하여 칠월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되었고, 천구백육십이 년 대통령 권한대행을 역임하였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육군대장으로 예편하였습니다. 이어 민주공화당 총재에 추대되었고, 그해 십이월 제오 대 대통령에 취임하여 천구백육십칠 년 재선된 후 장기 집권을 위하여 천구백육십구 년 삼선개헌을 통과시켰습니다. 제삼 공화국 재임 동안 한일 국교 정상화와 월남 파병 문제를 강행하였는데, 천구백칠십이 년 국회 및 정당 해산을 발표하고 전국에 계엄령을 선포한 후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으로 선출되었고, 이로써 유신정권인 제사 공화국이 출범하였습니다. 유신 초기에는 새마을운동의 전국민적 전개로 농어촌의 근대화 박차를 가하였고, 제오 차 경제개발계획의 성공적 완성으로 국민들의 절대적 빈곤을 해결하는 데 상당히 기여했으나, 상대적 빈곤의 심화와 자기 집권에 따른 부작용, 국민들의 반유신 민주화 운동으로 그에 대한 지지도가 약화되자 긴급 조치를 발동하여 정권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은 시작이 매우 중요하다는 뜻과 함께 그만큼 어려움도 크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나라 최초의 기념주화의 발행은 탄생 배경이나 제작 과정을 보면 그렇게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일일 대한민국 반만년 역사 기념 금은화의 발행을 알리는 당시 우리은행 공고 내용에는 한국은행법 제오십사 조에 의거 정부의 승인과 금융통화운용위원회의 의결을 얻어 대한민국 반만년 역사를 기념하기 위하여라고 그 발행 목적을 밝히고 있으나 당시 추진 사실은 대통령 일 급 비밀 수준으로 분류되어 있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접근은 매우 어려웠다고 합니다. 최근에서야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천구백육십구 년 양유찬 주미대사가 순회대사로 유럽 국가를 순회하던 중 북한이 금은 주화를 만들려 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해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보고했고, 북한에 지기 싫어했던 박 전 대통령은 기념주화 생산을 전격적으로 지시했다고 합니다. 결국 북한보다 먼저 금은 기념주화를 갖고 싶은 대통령의 뜻이 우리나라 최초 기념주화를 낳게 된 셈이 되었던 것입니다. 금화 육 종, 은화 육 종으로 구성된 이 기념화의 도안의 소재는 세종대왕이나 고려청자, 신라금관 등 한국적인 미를 상징하는 것들이며, 유일하게 금, 은화 양쪽에 등장한 도안은 박정희 대통령의 모습으로서 당시의 정치적 배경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도 이승만 전 대통령처럼 자신의 얼굴을 통화에 남기려는 유혹을 피해가지는 못했고, 박정희 초상은 그의 의도대로 천구백칠십 년 해외에서만 발행되었던 오천년 영광사 기념주화의 도안이 되었습니다. 도안의 뒷면은 다른 주화와 달리 대통령 문장을 넣어 차별을 두었습니다. 이 오천년 영광사 기념주화의 가격은 무려 오천만 원이며 보관 상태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지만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이 귀하게 소장하고 계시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화폐 인물 이야기 박정희 대통령과 기념주화의 가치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우리 동네 동전마켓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관리와 판매, 화폐의 역사, 그리고 착한 경매장터 운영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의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희귀동전 십 원짜리 착한 경매 등에 관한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고, 유튜브 상단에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